어, 치아를 과연 이걸 뽑고 임플란트를 할 것이냐, 아니면 치아를 살려야 될 것이냐, 이런 측면에서의 강의도 준비되어 있고요. 임플란트가 되어 있는데 이거 치아 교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부분, 임플란트와 관련된 이 발치, 그 기존의 치아를 살리는 것부터 해가지고 임플란트가 있을 때 교정 치료를 갖다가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또 보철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임플란트를 기존 임플란트를 갖다가 다시 빼고 식립해야 될지, 아니면 기존 임플란트를 살려서 재활용을 할지, 굉장히 임플란트와 관련된 새로운 시대에 새롭게 임플란트를 생각해보자는 의미의 강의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흥미로운 연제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다음 달 삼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온라인 학술대회가 끝나면 이제 저희 임기를 물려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임기를 한 달 정도 남겨두고 여러 가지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가 된 정책과제, 그다음에 삼월 달에 우리 허종기 조직위원장님이 준비하고 계신 춘계학술대회, 그다음에 저희가 치과대 학생들을 위한 치과 임플란트학 개정판을 십몇 년 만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작년 저희가 춘계학술대회를 온라인으로 하는 게 이번에 두 번째인데요. 이번에는 어떻게 해서든 오프라인으로 하려고 했었는데, 어, 코로나 상황이, 상황이 여의치 않아 가지고 온라인으로 두 번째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작년에 온라인으로 하면서 성공적으로 치러냈고요. 그 경험을 바탕으로 올해도 좀 잘 치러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조직위원들이 고생을 해주셨고 이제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있는데, 어, 춘계학술대회까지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 부탁드리고 좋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춘계 종합학술대회의 주제는 reboot, 콤마 rebuild 되겠습니다. 그래서 리부트와 rebuild라는 것은 어, 뭔가 문제점이 생겼을 때 그 돌파구를 마련하는 것인데요. 저희가 KAOMI, 임플란트 학회, 그래서 임플란트 관련된 부속품들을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면서 문제점이 생겼을 때 어떠한 방법으로 이것을 처리할 수 있는지, 해결할 수 있는지를 담고 있는 시안이 되겠습니다. 연자분들을 좀 많이 섭외를 했습니다. 문제점 해결에 있어서 다양한 의견을 좀 듣는 게 필요하다고 저희가 생각을 해서 학술 이사님께서도 좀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종합을 하자면 reboot rebuild라는 것은 다시 시행하다, 시동을 걸다, 아니면 재건축하다의 의미를 담고 있겠고요. 임플란트 치료에 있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어, 부딪힐 때 과연 그 해결점은 여러 연자분들께서 어떻게 말씀을 하시는지 그 공유의 장도 갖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느 정도 코로나가 정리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오프라인으로 준비를 하면서 지난 이 년 동안 저희가 멈춰있고 갇혀있던 느낌을 없애고 다시 한번 학술대회나 이런 것들을 세팅을 잘 해보자는 의미에서 대주제를 저희가 선택을 했었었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임플란트 쪽에 재치료만 하다 보면 너무 범위가 좁아지는 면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평상시에 다루지 않았던 치과 내에서 재치료, 뭐 근관 치료를 다시 한다든가 교정 치료를 다시 한다든가 뭐 교합을 재형성한다는 그런 연자분들이 딴 때에 비해서 어, 왜 임플란트 학회 이런 분들이 연자로 들어와 있을까 놀라시겠지만, 저희가 생각했던 그런 구성의 포맷 자체는 전반적인 치과 내에서 임플란트와 연관된 재치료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논의를 하는 시간을 갖고자 그런 기획 의도로 프로그램들을 구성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부연만 설명드리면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온라인을 준비하면서 올해하고 비교해보면 연자분이 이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열 분이 안 되셨던 것 같은데 올해는 거의 한 스물두 분 정도, 아마 한두 분 더 늘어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게 이제 저희가 오프라인을 다 준비하고 있다가 온라인으로 전환하면서 고민을 좀 했던 게 사실입니다. 모든 우리가 임플란트를 하면서 겪을 수 있는 어려움 같은 거를 좀 이번 기회에 한번 좀 다양하게 해결해보자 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 정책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 사업이고, 어, 치과뿐만 아니라 전 분야에 걸쳐서 이 정부에서 주도하는 사업이고요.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에 팔십한두 개 정도 사업을 해가지고 그 중에 하나가 저희 사업이고요. 이거를 올해도 합니다. 그래서 정부 계획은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데이터를 축적하는 기간을 잡고요. 그 다음 작업은 쉽게 말해서 지금 전 세계적인 추세가 데이터 기반으로 뭔가를 에이아이 작업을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의료 데이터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문제인데, 그건 이미 서울대학교 치과병원하고 연세대학교 치과병원, 단국대학교 치과병원, 원광대학교 치과병원, 강남 세브란스병원 다섯 개 치과대학병원하고 개인 치과병원 열 군데가 포함이 돼 있었는데, 인체 데이터를 사용하려면 아이알비 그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 허가 받는데 거의 한 세 달이 걸렸습니다. 전체 육 개월 기간 중에서 삼 개월이 걸렸고요. 그러한 철저한 검증을 거쳐서 사업을 했기 때문에 정부가 갖고 있는 법 테두리 내에서 시행을 한 거고요. 향후에 어떻게 이걸 활용하고 하고자 하는 문제는 앞으로 이거는 정부하고 같이 풀어나가야 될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 저희가 이 사업을 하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거는 앞으로 어떠한 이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치과계가 지금 국립치의학연구원이 큰 화두지 않습니까? 그런 게 아직 치과계만 없잖아요. 사실 그게 정말 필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절실히 느꼈고요. 그거를 그런 기관을 통해서 정부가 추구하는 걸 갖다가 받아서 하게 되면 정말 치과계도 많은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십육만 오천 개는 저희가 샘플링을 치과의사들이 궁금해하는 다빈도 열여섯 개에서 사십이 개 제품군으로 해가지고 그걸 이제 분배해가지고 이제 자료를 모았다고 말씀드립니다.
카오미에서 임플란트 찾아주기 서비스를 오랫동안 했고, 임플란트 찾아주기 서비스 책도 우리가 이천십사 년에 발간을 했는데 그렇게 에이아이를 활용하려면 빅데이터가 필요합니다. 빅데이터를 수집하는 최적화되어 있는 조직이 카오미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 과제를 갖다 카오미에서 했기 때문에 성공적으로 어, 마무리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가 임플란트 연구소장으로서 이제 과제 책임을 맡게 되었죠. 굉장히 우수한 인력, 카오미의 재산이 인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마스터 세션은 지부지원부에서 추천한 연자분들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지부와 중앙이 같이 준비를 하는 학술대회라는 측면에서 각 지부에서 추천한 연자분들 여섯 분을 모았는데, 각 지부에서 굉장한 연자분들이시니까 보시면 강의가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